임영웅은 우리 가요계 전무후무 유일무이한 SNS 1000만 뷰 영상 부자입니다. 임영웅의 천국보다 아름다운 뮤직클립이 96번째 1000만 뷰 영상으로 등극했습니다. 드라마 OST곡으로 화제를 모은 천국보다 아름다운 뮤직클립은 드라마 종영 이후에도 열기가 식지 않은 가운데 20일 기준 1000만 뷰 영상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 5월 홈 라이브 클립 영상이 95번째 1000만 뷰를 찍은 지 두 달여 만입니다. 임영웅은 올 4월 13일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뮤직클립을 선공개했는데요. 공개되자마자 특유의 아련한 눈빛과 따뜻한 감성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정식 음원은 하루 뒤인 4월 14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됐고 발매 직후 멜론 톱100 4위, 핫100 1위, 지니와 벅스 1위를 기록하며 음원 차트를 휩쓸었습니다. 드라마는 막을 내렸지만 임영웅의 감성은 지금도 플레이 버튼을 누르는 팬들과 함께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견고하게 쌓이는 기록 오늘도 임영웅과 함께, 임영웅 팬이라서 너무 행복, 들을수록 아름다운 목소리 등의 댓글로 응원했습니다. 임영웅은 7월 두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도 최다 득표로 21일 기준 225주 연속 1위에 올랐고 임영웅 유튜브 총 조회수는 19일 기준 29억 2569만 9259를 기록 중입니다.